하나님께서는 에훗과 상가를 통하여서 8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이 평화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1절의 말씀을 보면 사사 에훗이 죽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백성들의 신앙이 다시금 병들어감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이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악이란 다시금 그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우상 숭배의 제약에 빠진 것이지요. 우리는 다시금 되풀이되고 있는 이스라엘의 죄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인간의 역사가 주는 교훈을 배우지 아니하였을 때 다시금 똑같이 죄를 범하게 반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또한 사람은 누구나 영적으로 교만해질 수 있기에 자신 안에 있는 죄성을 인정하고 겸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다시금 죄를 짓고 또한 반복되는 악행을 벌이고 있습니다. 과연 오늘 나는 또한 어떠합니까? 하나님께서 보실 때 나는 어떠한 평가를 내리실까요? 불꽃과 같은 눈으로 우리를 감찰하시는 하나님의 그 눈, 우리는 반드시 의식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에서 늘 두렵고 떨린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한 회개를 할 때에 말로만 회개합니다가 아니라 진정으로 회개의 뜻이 가지고 있듯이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금 되풀이되지 않도록 결단하고 결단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이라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다시금 죄를 짓고 다시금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화와 그 안락함을 잊어버리고 우상의 숭배, 하나님의 목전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분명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면 손을 모는 지팡이로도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지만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또 죄를 다시금 지었을 때 우리는 세상에 종노릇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늘 우리는 기도하면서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아니라 오늘 한날의 삶에서 하나님의 간섭을 받으며 또한 영적으로 분별하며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한날을 주님께 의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금 죄 가운데 빠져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결국 가나안의 왕이었던 하솔을 다스리던 야빈에게 맡기십니다. 야빈 왕은 당시에 철병거 900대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900대의 엄청난 무력을 가지고서 이스라엘 자손을 20년 동안 심히 학대합니다. 이 학대가 큰 고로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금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성경에서 인간이 범죄함에도 불구하고 고난에 빠졌을 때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으며 언제나 주님께서는 그 구원의 손길을 베풀어 주심을 다시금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또한 죄 가운데 있으면 그 죄값을 받게 하시며 또한 징계하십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시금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를 주님께 고백하며 도움을 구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그 역사를 일으키사 그들을 구원해 주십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되고 적극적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대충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겠지 하고 어설프게 믿음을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확실하게 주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기도 속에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이스라엘 민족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계획과 사람의 강습에 그러나 묶여서 일하지 않음을 보여주십니다. 야빈의 20년 학대를 종결지을 수 있는 사람으로 주님께서는 여선지자 드보라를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십니다. 그는 종려나무 아래에서 거주하며 재판을 하였던 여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훌륭한 싸움꾼, 이스라엘을 호령하는 지파 가문의 남자를 구원자로 세우지 아니하였습니다. 여선지자, 여성이었던 드보라, 성경에서는 한 남자의 아내이며 여자였다는 사실을 강조하며 그녀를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 드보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의 구원이 사람의 힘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드보라는 여자였습니다. 앞에 있었던 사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이방인이었고 또한 사람들의 관습에 따라서 보면 배척받았던 왼손잡이였던 사람이며 오늘 사사는 여자이기도 합니다. 모두 다 인사이드가 아닌 아웃사이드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모두 다른 사람들에게 배척받기 좋았고 또한 한 무리 안에 있기보다는 어찌 보면 힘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사람의 힘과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능력임을 다시금 보여주십니다. 사사가 세워졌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학대하는 그들과 전쟁을 벌여야 합니다. 이때 드보라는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발락을 불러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각기 맡겨주신 사역 속에 함께할 사람을 붙여주심을 봅니다. 사사는 드보라이지만 전쟁을 직접 수행하는 사람은 발락이라는 용사입니다. 전쟁을 여성인 드보라가 지휘하기에는 분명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녀에게 하나님께서는 용사 발락을 붙여주시고 그를 통하여서 전쟁을 지휘하게 하십니다. 사람에게 각자 해야 될 일이 있고 때로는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지만 서로 협력하여서 일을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가 무엇을 하는지 서로 분리되어 독립된 존재가 아니라 협력하여 함께 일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임을 인정하고 함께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나 혼자 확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함께 협력하여서 일조하는 가운데 그 삶을 통하여서 만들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여선지자 사사인 드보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발락, 자신의 이름의 뜻인 번개와 달리 전쟁에 나서는 것을 주저함을 보게 됩니다. 드보라가 발락에게 알린 것은 어떠한 잘 짜여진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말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승리를 예고하셨고 전쟁을 수행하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 사람의 계획과 사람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기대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누릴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발락은 주저하며 다시금 말할 때 드보라에게 그녀가 함께 전쟁터에 가면 나도 가겠다라고 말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드보라와 함께 하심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드보라가 함께 가겠다 하면서 발락이 이번에 가는 길에서 영광을 얻지 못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는 발락의 손이 아니라 한 여인의 손에 의하여서 망하게 될 것임을 예언하지요. 어찌 보면 발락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드보라가 자신과 함께 가였을 때 전쟁에서 승리하면 좋은 결과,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을 것이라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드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통하여 결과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거기에 더 관심을 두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드보라는 믿었고 발락은 믿지 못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그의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지만 내가 영광을 받고 싶다, 그것을 드러내고 말았습니다. 말은 하나님의 영광인데 마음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고 싶었지요. 그러나 드보라는 그 모든 것이 그에게 가지 아니하고 다른 이들에게 가게 될 것임을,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게 될 것임을 다시금 예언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영광을 받으셔야 될 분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합니다. 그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의 몸을 내어놓는, 또한 그 쓰임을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저와 여러분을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 자신의 이름보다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름이 영광을 떨칠 때에 그 영광 안에서 우리 역시 다시금 영광을 누리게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약한 이를 통하여서 일하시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나를 이끌고 있는 것이 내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시며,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가실 때 우리의 삶은 승리하게 될 것이며, 또한 그 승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고 그 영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